두 분으로 양팔 간격 벌리고 할게요. 어깨 돌릴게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네, 저희 이렇게 많이 모여주셨는데 혹시 이거 키 어때요? 괜찮아요?
전에 시간 얼마나 필요하세요?
있습니다. 저희 소프트웨어융합대학 학장님 이용구 학장님입니다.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영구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열정과 활력이 넘치는 우리 소프트웨어융합대학 춘계 체육대회를 가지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깊이 감사드리고 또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하느라고 힘든 우리 학생회와 관련자분들에게도 고맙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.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여러분이 몸과 마음을 단련하고 서로 교제를 도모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동기를 부여받을 수 있는 좋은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. 끝으로 건강과 안전에 유의해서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네, 오늘 하루 화이팅!
카운트다운하고 시작할게요. 4, 2, 1, 시작할게요. 그러면 이제 경품 추첨을 할 건데요. 올리브영 만원권 3명, 배민 만원권 3명을 청팀에서 추첨할 예정이고 백팀에서는 올리브영 만원권 1명, 배민 만원권 1명 추첨할 예정입니다.
100팀 먼저 뽑을게요. 김태웅님, 신승원님. 자, 다음 청팀 6분 한 분에 뽑을게요.
저희 학장님께서 오셔가지고 저희 이름을 부를 건데 학장님께서 부르신 두 분과 행정실장님께서 부르신 두 분, 저희 치킨 기프티콘 바로 드리겠습니다.
이게 좀 난감하네요. <laughs> 여기에 딱 제가 좋아하는 형님 이름이 딱 떠오르네요. 김도균.
김동현님 <laughs> 박수 부탁드릴게요.
우리 학교의 행정 직원 중에서 가장 예쁘신 분이 계시거든요. 그분 이름으로 하겠습니다. 김혜란.
맞죠? 예쁘시죠?
준비 시작! 오케이.
어.
준비 시작!
시작했습니다. 지금 오! 자, 지금 소융대가
네, 카메라 볼게요, 앞에.